여러분, 어제 저는 하루에 다섯 번 식사를 했습니다. 오전 여덟 시에 저희 아내와 함께 아침 식사를 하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추밭에 가서 배추를 옮겨 싣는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고장로님이 인삼튀김을 잔뜩 사오셨습니다. 그래서 인삼튀김 대짜를 제가 두 개 먹었습니다. 배가 듬직했습니다. 근데 그 배추 봉사를 다 마치고 끝나니까 오전 열한 시 장로님이 봉사자들과 함께 교역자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자. 그리고 오전 열한 시에 식당에 가서 점심을 거나하게 먹었습니다. 벌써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 오후 세 시가 됐으니 결혼식장을 갔습니다. 오후 세 시에 아주 으리으리하게 차려놓은 밥상을 먹었습니다. 네 번째 먹었습니다. 조금 있으니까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가평으로 이사 가는데 석별의 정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저녁을 대접하고 싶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갔습니다. 저녁 여섯 시 반에 또 거나하게 아주 세게 저녁을 먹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좋겠네요. 하루에 다섯 번씩 식사해서 한번 여러 번 먹어보시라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 식사 식사마다 다 의미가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봉사자들과 함께, 교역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결혼식에 참여하신 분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또 석별의 정을 나누면서 아쉬움을 달래면서 또 식사를 하고, 모든 자리가 의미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근데 여러 식사 자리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귀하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소중한 식사 자리가 있습니다. 그 식사 자리가 어떤 식사 자리냐면 오늘 우리가 설교를 마치고 바로 이어서 행할 성찬의 식탁 자리가 최고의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식사하는 것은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예수의 피를 의미하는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시는 음식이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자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성찬의 식탁이야말로 최고의 식사 자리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성찬은 예수님께서 직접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성찬은 직접 예수님께서 자기의 흘리시는 피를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귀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생명력 있는 이 성탄의, 성찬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드님이 군대 갔습니까? 훈련을 마치고 돌아오게 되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습니까? 얼마나 아들이 반갑습니까? 그래서 어머니는 아들 훈련 마치고 첫 번째 휴가를 나오게 되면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아들에게 식사를 만들어 줍니다. 함께 먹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생활하면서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힘겹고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불러다 놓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떡과 잔을 주시는 그런 귀한 자리, 바로 이것이 성탄의, 성찬의 자리임을 우리가 마음속에 명심하고 우리가 성찬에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찬의 자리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떡을 대하고 그 잔을 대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찢기신 살이 있고, 예수님이 보혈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그 보혈의 피가 바로 성찬의 자리에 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떼시면서 얘들아, 이것을 받으라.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려 찢기신 내 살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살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셨고요. 예수님이 또한 떡을 떼신 후에 잔을 주시면서 말씀하기를, 얘들아, 이 잔을 마셔라. 이 잔은 너희를 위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신, 흘린 나의 보혈의 피니라 하면서 우리에게 떡과 잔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 시간에 떡을 떼는데 이 떡은 비록 우리가 먹는 일반적인 떡이지만 성찬식에서 우리가 떡을 먹을 때 이 떡은 일반 떡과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령한 은혜가 임하는 축복의 떡임을 잊지 말아야 되겠고요. 우리가 잔을 대할 때 우리 잔은 예수의 보혈의 피는 직접 그 보혈의 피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 성찬식에서 우리가 잔을 대할 때는 그 잔은 예수의 피를 마시는 것 같은 그런 능력과 권세와 은혜가 축복이 임하는 그 잔임을 잊지 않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에게 떡을 나누시고 잔을 주시면서 말씀하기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성찬 예식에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대할 텐데 여러분 이, 자, 이 떡과 잔을 마실 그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생을 가졌고요, 여러분 마지막 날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을 얻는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마시는 복 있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명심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성찬은 그냥 함부로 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밥을 먹고 점심밥을 먹고 저녁을 먹듯이 그냥 일상적인 식사가 아니라 여러분 이것은 예수의 떡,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떡을 먹는 것이고 예수의 보혈의 피를 의미하는 잔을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하고 정말 신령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이 떡과 잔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가 끝난 후, 설교가 끝난 후에 성찬식을 할 때 떡을 드는데 이 떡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는 것입니다. 일반 여러분 빵집에서 얻어지는 떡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이 세상의 떡들은 조상들이 먹고 여러분 죽는 것이지만 이 성찬 예식에서 우리에게 주는 이 떡은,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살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찬을 대하면 얼마나 귀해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 시간에 성찬식을 대하면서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는 떡을 대하고 예수의 보혈을 의미하는 이 잔을 대할 때 여러분, 그 떡은 우리 안에 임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것이고, 예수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우리가 포도주를 대할 때는 이것이 우리 안에 쑥 들어와서 예수의 보혈의 피가 우리 안에 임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은 축복입니다. 성찬은 은혜입니다. 성찬은 능력입니다. 오늘 이 성찬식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공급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성찬식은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까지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천국 가게 되면 성찬을 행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그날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까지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할 텐데, 대할 텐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성찬식을 주님 오실 그때까지 하시라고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식을 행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설교 시간에, 설교가 끝나고 예배 시간에 우리가 떡을 먹고 잔을 대하는 그 귀한 시간을 갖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오늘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하나만 말씀드리면, 성찬식을 행할 때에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성찬식을 우리가 행하게 되면 예수님의 떡과 잔을 대하겠지요. 그러게 되면 우리의 영적인 침체에 빠진 우리들의 영이 이 성찬식에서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에 영적 회복이 놀랍게도 일어난다는, 영적 부흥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우리는 죄사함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귀의 사슬에서 끊어지고 죄의 사슬에서 끊어지고 우리가 지옥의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끌어올려서 이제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다 보니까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되고요, 구원의 감격을 때로는 잊어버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기쁨보다는 슬픔과 서글픔이 우리에게 엄습해 오기도 하고요, 삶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 때문에 우리가 믿음에 대한 그 믿음이 잃어버리기도 하고 근심과 걱정, 염려가 우리를 지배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처음에 예수 믿고 구원받을 때는 기쁨이 충만하고 예배 드릴 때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이 뜨거웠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더 열심히 살으려고 영적으로 뜨겁고 은혜로운 자였는데, 근데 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 영적인 은혜의 감격이 점점 점점 식어지고 어떤 때는 메마른 땅과 같이 푹석푹석 먼지 나는 그런 모습과 같이 우리의 신앙이 메말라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때 성찬식을 하게 되면 예수님의 찢기신 살, 나를 위해서 찢기신 살을 내가 대하게 되면 그를 먹을 때 우리의 놀라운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기억나면서 구원의 감격이 다시 회복이 되고 예수의 보혈의 피를 대, 어, 상징하는 내가 잔을 대할 때 놀랍게도 내 안에 하나님의 강력한 보혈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함으로 다시 영적인 강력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부흥의 원동력이 바로 성찬 예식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찬식의 뿌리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구약의 유월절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첫 번째 유월절을 행하십니다. 근데 첫 번째 유월절을 행하시는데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제 애굽에서 너희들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갈 텐데 너희들에게 너희들에게 마지막 명령이 있다. 어떤 말씀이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나갈 텐데, 가나안 땅을 향해 갈 텐데 너희들의 식구가 몇 명이냐? 식구 수대로 어린 양을 잡아라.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잡아서 삶아 먹지 말고 구워서 먹어라. 그리고 반찬은 다른 반찬 다 필요 없다. 필요 없고 쓴나물 하나만 족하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이 떡을 먹을 텐데 그 떡에는 누룩을, 누룩을 넣지 말고 누룩이 없는 무교병을 만들어서 너희들이 그를 먹으면 좋겠다.
여러분, 첫 번째 유월절 만찬에 그 음식이 뭐라고요? 식구 수대로 어린 양을 잡아라. 그리고 어떻게 먹어라? 쌀 구워서 먹어라. 그리고 반찬은 쓴나물로 하나만 족하다. 그리고 떡을 먹을 때 무슨 떡입니까? 누룩을 넣지 말고 떡을 만들어서 너희들이 먹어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의 식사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린 양을 잡을 때에 피가 쏟아질 텐데 그 피는 반드시 우슬초를 가지고 피를 발라가지고 너희들의 집을 출입하는 문설주에다가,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그 어린 양의 피를 꼭 바르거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유월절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첫 번째 유월절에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너희들 식사를 할 때 식구 수대로 어린 양을 잡아라. 어떻게 먹으라고 했죠? 구워서 먹어라. 그리고 반찬은 뭐예요? 쓴나물 하나만 족하다. 떡은 할 때 무슨 떡을 하라 그러죠? 누룩이 없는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그리고 피가 쏟아지게 되면 그 피는, 어린 양의 피는 우슬초에 찍어서 너희들의 출입하는 그 문설주와 문인방에다 꼭 바르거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만일에, 만일에 죽음의 천사가 임할 때에 문설주에 피가 없는 곳은 장남과 짐승의 첫 새끼들이 죽을 것이고, 문인방에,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곳에는 죽음의 천사가 지나갈 것이다. 넘어갈 것이다. 유월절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린 양의 피를 뽑아서 우슬초에 발라서 이 문설주와 문인방에 발랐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천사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나눠서 두 종류가 있는데, 한 천사는 어떤 천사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을 주는 천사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는 천사가 있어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는 하늘의 심부름꾼 천사가 있는 반면에 또 하나의 종류의 천사가 있는데, 그 천사는 어떠냐면 하나님의 재앙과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무서운 채찍을 휘두르는 그런 심판의 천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금산장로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 개개인에게 천사가 임하되 여러분 축복의 천사가 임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응답하는 천사가 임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삶 속에 절대로 이렇게 여러분 저주하고 또한 우리에게 심판하는 하나님의 채찍이 임하는 그런 천사가 오지 않고 축복의 천사가 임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첫 번째 유월절에 바로 임금이 이 고집을 피우니까 하나님이 무서운 천사를 보냅니다. 이 천사는 애굽에 있는 모든 가정 가정을 들어가서 첫 번째 태어난 장남을 죽이는 무서운 재앙을 주는 천사였습니다. 짐승 중에서도 첫 번째 새끼는 죽이는 이런 무서운 이 천사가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가정을 들어가서 첫 번째 장남, 첫 번째 태어난 장남들, 그리고 첫 번째 태어난 새끼들은 그 자리에서 죽는 그런 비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온 애굽 땅에 통곡이 일어났습니다. 온 집안에 초상이 일어났습니다. 장남이 죽으니까요, 첫 번째 새끼가 죽으니까요, 온 애굽 내 온 천지가 눈물바다가 되었고 통곡바다가 되었고, 바로 임금도 장남이 죽었고, 바로 임금의 모든 목축, 목축들이 여러분 순식간에 첫 번째 태생들이 죽는 비참한 꼴이 되었습니다. 죽음의 천사가 임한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를 발랐던, 인방을 발랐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곳에는, 가정에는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습니다. 피해갔습니다. 그들을 살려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뭐라고 했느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다음에 말씀하기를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뭘까요? 얘들아, 너희들 이렇게 첫 번째 유월절을 이렇게 지냈지. 어린 양을 잡아서 구워 먹었고 쓴나물을 먹었고 누룩이 없는 떡을 먹었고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지. 이것을 기념하라. 여러분, 이것도 기념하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너희들 한 번 식사 끝내, 끝내놓고 그 다음에 잊어버리지 말고 이것을 행할 때마다, 식사할 때마다, 매월, 매년 유월절 행사를 할 때마다 이 하나님께서 죽음의 사자를 넘기게 하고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을 너희들은 기념하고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살려주셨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선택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너희들이 매년 매년 알고 마음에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것이 기억하라는, 매년 기념하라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에 뭐라고 했냐면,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너희들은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 기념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을 기념하라는 것과 똑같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행하지요. 일 년에 우리가 몇 번씩 성찬 예식을 행할 텐데, 성찬 예식을 행할 때 떡을 먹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로마 군인의 채찍을 맞아서 내 대신 채찍을 맞으셨고, 가시면류관을 쓰셨지, 살이 찢어졌지, 옆구리에 창이 찍히시면서 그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창이 찍히셨지. 떡을 먹으면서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던 그 영광스러운 그 일들, 대속의 사건을 한번 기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기념할 때마다 내가 내 마음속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지요. 예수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초당하셨구나. 예수의 잔을 마십니다. 성찬의 잔을 마시는데 그 잔을 마시는 그 순간에 예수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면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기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보혈의 피를 흘리셨구나. 예수의 보혈의 피가 내 안에 임하는구나. 예수의 보혈 능력이 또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살리시는구나 하면서 영적인 침체에 빠진 우리들은 다시 예수의 살과 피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은혜롭게 영적으로 일어서는 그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 예식을 거행할 때 여러분들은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를 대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